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오늘 루아카카, 네, 루아카카에 게 잡으러 왔습니다. 지난번에는 어, 게 그물로 잡는 법 제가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렇게 카고 그물채비죠. 카고로 하셔도 되고 그냥 일반 그냥 망에다 하셔도 되는데, 오늘은 이렇게 양파망에 어, 닭다리 넣고, 이게 로드 스파이크죠? 꽂을 때. 그리고 이렇게 뜰채를 사용해서 게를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세요. 너무 깊게 들어가시면 위험하니까요. 한 무릎이나 허벅지 정도만 들어가세요. 지금 로우 한 시간 전입니다. 로우 한 시간 전이라, 네, 지금 안전하거든요. 네, 이렇게 들어오셔서 여기다가 로드 스파이크를 박으세요. 아, 자, 이렇게 박아 놓으면 아까 요게 이제 양파망 밑에 이제 고기가 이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게들이 이 주위로 다 모입니다. 그럴 때 요걸로 이렇게 떠서 잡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좀 이따가, 예, 와서 게가 얼마나 모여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금방 제가 다시 한번 와 보겠습니다. 우와, 한 마리 큰 놈이 안 떨어지네. 거에 지금 두 번 잡았는데 지금 이만큼 잡았습니다. 아, 자, 이렇게 생긴 망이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딱 던지면, 이렇게 던져 놓으면 게가 모입니다. 그러면 <laughs> 앞에 가서 이렇게 뜰채로 이게 뜨시면 돼요. 얘가 이렇게 굴러다니다가 게가 이게 붙거든요. 자, 게야 와라. 떠주세요. 자, 이게 던져놓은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물을 던져놓으면 이렇게 딱 뜨세요. 뜨실 때는, 뜨실 때는 모래랑 같이 확 뜨셔야 돼요. 모래랑 안 뜨면 얘들이 모래 밑에 박혀 있거든요. 와, 이거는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와, 이번 오, 한 마리 도망갔다. 여기 여기 여기. 자, 예. 얼른 떼서. 예, 손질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어, pad crab을 잡으시면 먼저 어, 등껍질을 벗기세요. 이렇게 등껍질을 벗기시고, 얘는 또 다른 용도로 이렇게 쓰셔도, 뭐 졸여 드셔도 되고, 뭐 국물 내실 때 쓰셔도 되고, 예, 이렇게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요 배에 요 방패가 있어요. 이, 이건 숫놈이죠. 예, 숫놈 방패를 이렇게 떼주세요. 떼주시고, 그 다음에 요 앞에 입이 있어요. 입, 입 쪽, 예, 요거를 이렇게 떼주시고, 그 다음에 허파, 네, 요거 제거해 주시고, 아, 갈매기들이 먹으려고 막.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정리는 끝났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렇게 이제 반으로 딱 잘라 주시면, 네, 이렇게 해서 요리해서 드시면 됩니다. 그 전에는 뭐 깨끗이 씻어야겠죠. 예, 깨끗이 씻고 이렇게 손질하시면 된다는 거, 예, 알려드렸습니다. 고추기름
오, 맛있겠다. 아니 아니 음.
맛있겠죠?
숟가락 꺼냈어?
아, 뒤집게, 뒤집게 있었거든요. 뒤집게.
응?
뒤집게. 예.
여기 뒤집게.
자, 고추기름.
이렇게 참은 열고 나오네.
이거 한 마리 본 건 어디로 갔어? 여기?
자, 얘를 이렇게 볶아 볶습니다. 고추기름에 얘를 볶다가, 자, 특제 양념, 특제 양념.
저 고추를 달라 그랬더니 비행기표 사놨는데 못 갖다 줘요.
아침에 만들어 놓은 특제 양념. 와,
이 년이 되니까 일 년 전에 샀는데 이 년 차 되니까 한 마리 또 어디 갔어?
사갈래? 그러더라고.
한 마리 또 어디 갔어? 저기 저기 어디?
특제 양념 넣고 온갖 야채를 대충 썰어서 <laughs> 네, 이렇게. 오!
어우, 아까니 왕건이.
다행히 프라이팬에 떨어졌습니다. 아,
고추 몇 개 더 드려요? 네. 이거 안 매운 고추인가요?
네.
네. 자, 고추를 어디다 놓고?